대선 경선을 마치고 본선 대비에 분주해야 할 더불어민주당이 술렁거리고 있다. 탈당한 김종인 전 대표가 대선 출마 선언을 하며 문재인 후보를 비판한 당일 수도권 재선인 이언주 의원의 탈당과 국민의당 입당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이다. 여론조사상 안철수 후보의 상승세가 심상치 않아 당내 추가 움직임이 있을지 안팎의 긴장감도 높아지고 있다. 경기도 광명을의 재선인 이언주 의원이 오는 육 일 국회 정론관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민주당 탈당과 함께 국민의당 입당을 할 것으로 알려졌다. 이 의원은 비주류로 당내 친문재인 패권을 지적해온 대표적 의원으로 꼽힌다. 이 의원은 탈당을 앞두고 오 일 점심에 박지원 당대표와도 오찬을 함께하며 입당 여부를 논의하기도 했다. 이 의원의 탈당은 총선 이후에 손학규 전 대표의 정계 복귀 당시 함께 탈당한 이창열 의원을 제외하고는 처음이다. 김종인 전 대표의 탈당 때에도 한 명도 움직이지 않았던 비주류 의원들은 경선이 끝나자 향후 진로에 대해 진지하게 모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특히 경선 과정에서 일부 네거티브 공방으로 갈등이 깊어졌고, 여기에 문 후보가 문자폭탄과 십팔 원 후원금을 양념 발언에 비유하며 상처에 소금을 뿌렸다. 박영선 의원은 비난이 쏟아졌다. 당 안팎에서는 일부 다선 의원들을 중심으로 추가 탈당 가능성도 조금씩 나오는 상황이다. 민주당 의원들과 친분이 두터운 국민의당 모 의원은 탈당을 준비하고 있는 의원들이 많이 있다. 적당한 때와 방식을 찾고 있는 분위기라고 전했다. 김종인 전 대표가 대선 출마를 공식 선언하면서 문재인 후보를 비판한 것도 당 입장에서는 뼈아픈 부분이다. 김 전 대표는 이날 출마 회견에서 문 후보를 겨냥해 국정 운영은 쓰리디 프린터를 삼디 프린터라고 읽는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며 국정 책임자에게 무능은 최악이라고 비판했다. 하지만 이 의원의 탈당과 김 전 대표의 대선 출마 선언이 단기간에 추가 탈당으로 이어지지는 않을 것이라는 전망이 현재로서는 지배적이다. 이 의원의 경우 특정 후보의 경선 캠프에서 뛰지 않아 운신의 폭이 자유로웠지만 캠프에 몸담은 다른 비주류 의원들이 당의 화합을 깨고 나가기 쉽지 않기 때문이다. 이재명 성남시장을 도운 모 의원은 경선 캠프에 몸담은 사람들은 경선에서 졌다고 탈당을 한다는 것은 해당 후보를 욕보이는 것 아니겠느냐며 추가 탈당은 쉽지 않을 것이라고 내다봤다. 다만 안철수 후보의 지지율이 급등해 문 후보와의 다자구도 속 양자대결이 성사됐을 때에는 상황이 달라질 수 있다.
한 비주류의 다선 의원은 상황을 지켜보지 않겠느냐? 안철수 후보의 지지율을 지켜보게 될 것 같다면서 안철수가 의미 있는 대항 세력으로 떠오르면 움직일 가능성도 있다고 말했다.
구일이 이제 선거일인데 이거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발의는 한다 그래도 이십 일에 이 아마 국, 그 공포 절차가 있죠. 그리고 재적의원의 삼분의 이의 찬성을 얻어야만 이제 개헌이 국민투표에 이 붙여질 수 있는데 과연 이것이 가능할까? 뭐 여러 가지 문제. 그리고 이런 제안의 실제적인 의미는 과연 뭔지 한번 음, 입장을 들어보겠습니다. 특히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것은 더불어민주당 내 비문 세력인데요. 자, 어, 그래서 더불어민주당의 비문 세력 그리고 개헌파로 불리는 분이죠. 어, 율사 출신이신데요. 더불어민주당 이언주 의원 전화 연결해서 직접 입장 들어보겠습니다. 문재인 전 대표의 개헌 주장은 뭐냐면 나 개헌 안 하겠다고 한 적 없다. 예? 나 내년 지방선거 때 내가 개헌 국민투표 지방선거 때 같이 한다고 그러지 않았느냐. 그러면은 지금 이언주 의원께서 말씀하신 논리로 본다면 이것도 절대 반지 낀 다음에 하겠다는 얘기니까 좀, 어, 어떤 신뢰성이 떨어진다. 이렇게 이해해도 되겠습니까?
저는 뭐 진정성을 보여주시려면 뭔가 더 이렇게 진정성 있게 보이는 어떤 말씀이나 약속하셔야 된다고 보고요. 왜냐하면 이게 저희가 이제 만약에 여당이 된다, 예를 들어서 가정을 해서 그러면 대, 지금도 사실은 당의 눈치가 보여서 이게 쉽지 않은데 대통령이 의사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절대 거기 거역하지 못합니다. 그럼 당을 떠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음, 다, 그러니까 만일,
이게 제왕적 대통령이기 때문에요.
<laughs>
이 새누리당을 보지 않았습니까?
예.
이거는 예, 저 제가 볼 때는 사실 하려고 해도 굉장히 어려울 거고, 그러면 야당하고 여당 사이에 굉장한 이런 문제로 임기 초부터 충돌이 계속 빚어지고, 또 실질적으로 적폐가 사실 가장 중요한 적폐인데요. 이 모든 검찰 문제, 여러 가지 언론 문제 이런 것들이 제왕적 권한에서 비롯된 게 굉장히 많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 적폐를 그대로 둔 상태에서 적폐를 청산하겠다, 이것도 맞지 않는 얘기고, 저는 이번에는 좀 다들 어, 이렇게까지 나라가 이렇게 된 상황에서 뭔가 좀 내려놓고 어, 지혜를 모아야지 그냥 넘어가겠다. 이것은 저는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다. 그리고 이걸 어떻게 우리가 책임을 질 것이냐. 굉장히 좀 두렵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실 이 대통령제라는 권력 구조는 기본적인 속성상 권력이 집중될 수밖에 없고 대통령제를 하면서 뭐 이 권력을 나누겠다 이거는 결국은 집권자의 의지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데 지금 개헌을 요구하시는 분들은 그걸 사람의 의지에 요구하는 거 가지고는 믿을 수가 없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아예 제도적으로 바꾸겠다. 지금 사실 이런 논리 아니겠어요? 지금 최순실 사태가 또 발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렇지 않습니까? 예?
네네. 그리고 뭐 이미 사실은 그 대통령제를 하는 국가 중에서 제대로 되고 있는 나라가 하나도 없습니다. 이게 다 입증이 된 거고요.
대부분이 아프리카 지역하고 동남아 지역하고 중동 지역 국가 이러니까 그렇죠.
어, 네, 미, 남미 이런 데에서, 예, 그렇게 다 실패한 제도고, 이것은 사실 선거로 군주를, 절대 군주를 뽑는 제도거든요.
남미하고. 예.
과거에 우리가 임기, 임기를, 그 집권을 계속 그렇게 독재가 계속해서 장기 집권하는 것을 막는 데만 초점을 뒀기 때문에 제대로 이 권력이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해서는 별로 많이 고민을 안 했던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그래서 이것은 사실은 우리 헌법 백이십팔 조에도 개헌은 국회가 논의해서 발의를 하고, 그래서 공고를 내면 공론화 뭐 이렇게 공청회라는 걸 통해서 일정하게 시간을 두고 그다음 국민투표를 하게 돼 있는데요.
예.
그래서 이 정치권에서는 국회에서는 사실 십칠, 제가 알기로는 한 십팔 대 이전부터 개헌을 계속해서 얘기를 해왔고, 지금의 이 흐름들이 이제 과거에는 어, 대통령이 되면 안 하고 또 대통령 임기가 거의 어, 레임덕이 오면 하겠다고 했다가 그런 반대파가 또 안 하고 이게 반복돼 왔어요. 근데 이번에는 좀 이번에 이걸 좀 끊자 이런 좀 강력한 의지가 어, 그래도 있는 편입니다.
음. 그, 그러면은 이언주 의원께서 생각하실 때에, 어, 일단은 임기 단축을 전제로 하는 게 단순히 공약도 아니고 문서화가 돼야 된다 이런 입장이시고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그리고 예.
아니, 왜냐하면 국회에서 그런 합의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것을 강요할 방법이 없습니다.
예. 예, 예.
그냥 안 하면 그만인 것이고요.
그,
개헌 자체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냥 넘어가게 되면요.
그냥 넘어요. 그러면은 아예 상당히 지금 그 얘기를 꺼낸 김에 그냥 대선 당일날 이거 가능하다고 보십니까?
네. 지금 이제 문제는 시간인데요.
예.
저희가 그전에 논의는 계속 해왔습니다만 한 몇 개월 동안 어, 이, 이번 국회에서도요.
음.
그런데 이제 시간이 지금 탄핵 때문에 제대로 공론화를 못했고, 이제 시간이 또 얼마 안 남았고, 그래서 뭔가 너무 성급한 느낌이 없잖아 있습니다. 저도 그래서 그렇다면 이제 이게 대안이 뭐냐. 근데 이걸 담보를 해야 된다. 그냥 한다고 말만 하지 말고 또 한다고 해도 형식적으로만 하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거든요.
음.
왜 자기 권력을 자기가 내려놓는 게 주변 측근들도 있고 뭐 행정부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불가능해서 이런 문제를 우리 예측 가능하게 둬야 되는 거 아니냐.
음.
그래서 언제까지 한다? 그리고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이 분권형 대통령제로 갔을 때 이천이십 년 그 신체제 출범과 동시에 임기 문제 혹은 임기를 계속하더라도 뭐 편법이긴 한데 분권형 대통령을 계속하겠다든지 그 신체제에 맞춰서 하겠다라는 그러한 어떤 합의 같은 게 뭔가 믿을 만한 합의가 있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예. 최소한도 합의가 있고 문서화하고 공약으로 내세우고 하는 그런 게 필요하다 이 말씀이신군요. 예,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어떤 학자분들은 부칙에다가 그런 것을 넣어서 그것만이라도 개헌을 하자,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그것이 상당히 설득력이 있다고 생각하고요.
예. 예. 아하. 아. 예. 의미가 있다.
근데 문제는 이 대통령제, 대통령의 권한을 어, 낮춘 상태에서 이 분권형으로 간다는 거에 대한 어느 정도의 공감대 국회에는 있는데, 이 주자분들은 사실 좀 그렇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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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뭐 좋아하실 리가 없지 않습니까?
음.
여기에 실제적으로는 문제가 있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